우와, 이 사람들 걸어가는 거 봐. 오, <laughs> 대박. 야, 때로 몰려 앉아서 진짜 구워 먹고 있어. 와, 야, 주차장에 차도 꽉이야. 우리나라, 어? 뭐 횡성 한우축제 이런데 다들 자가로 오는 사람들이 많잖아. 여기도 그러네. 야, 주차장 거의 만찬데. 오, 대박.
저기 연기 봐봐.
오, 오, 전쟁 난 줄. 와. 와, 그리고 아까 봤지? 사람들이 이미 빠져나가는 거.
어.
그럼 그 사람들은 아침 먹으러 온 거야? <laughs> 우린 점심 먹으러 가는 거고? 대박. 출동! 도날드가 간다. 야, 연기 보이십니까? 일단 고기 냄새는 별로 잘 안 나요. 시라오이에서 펼쳐지는 규니쿠마츠리, 예, 횡성 한우 축제와 비슷한 그런 소 관련 축제인데 대박. 와, 끝내준다, 끝내줘. 오. 이건 정말 대박이다. 이게 딱 봐도 대부분 다 가족들이야, 가족들. 일단 한번 안에 가보자고. 구경 좀 한번 해보자, 구경. 이게 진짜 고기 구워 먹는 축제 아니야? 아니, 그 쉽게 얘기해서 정육점 같은 데서 사서 그 텐트 안에서 그냥 먹는 거는 동네에서도 먹을 수 있잖아, 동네에서도. 근데 구워 먹는 것도 정말 아주 다양해. 뭐 야채 구워 먹는 팀, 그리고 뭐 아까는 보니까 오니기리라고 그 삼각김밥 그것도 막 구워 먹고, 해산물도 막 이렇게 구워 먹어. 가리비, 뭐 오징어 이런 것도 구워 먹고. 네. 그러니까 여기는 고기뿐만 아니라 다양한 걸 다 구워 먹을 수 있는 거야. 야, 이게 진짜 형이 말한 진짜 이게 페스티벌이다.
그래, 이게 축제지. 어? 야, 얘
여기에 막 일률적으로 뭐야 이것도 아니고. 일본은 일본이야.
왜?
우리나라에서 이런 자리에서 만약에 누가 담배 피면서 먹고 있으면 작살났을 텐데. <laughs> 굉장히 자연스러워. 그리고 대부분 다 가족이야, 진짜로. 횡성이나 이런 데서 이건 정말로 꼭 배워야 된다.
야, 그래서 왔어.
이게 단순히 진짜 빅텐트 안에서 그냥 자기네 거 고기 사다가 이렇게 그 자리에서 구워 먹고 끝나는 게 아니라 정말 자연스러워.
이렇게 숯을 배달을 이렇게 해주시는 거네. 리필이죠? 리필?
フリーですか フリ
Refill free? 아, 그니까 이게 숯이 다 되면 이 자연적으로 그냥 프리로 해주나 봐. 야채 한 봉지에 200엔.
어.
여기 한번 봐봐, 고기. 와, 진짜 끝내준다. 3,300엔, 2,300. 야, 이런 가격은 좀 저렴하진 않네. 규니치 덮밥, 소고기 덮밥인데 700엔, 700엔. 한국 돈으로 7,000원. 바베큐용 야채들이야 이거. 아스파라거스도 쭉 있고, 요건 이제 쌈 채소들. 이게 쌈장인가? 와, 빨리 먹고 싶어, 빨리. 야, 근데 그렇게 막 6명 앉을 만한 자리는 따로 뭐. 아니, 그러니까 아까 저쪽에 별도로 자기네들끼리 이렇게 앉았잖아.
아니 여기서
그런 식의 뭘 자리를 찾는 거 아니면 힘들 것 같아.
販売はこの後お昼12時からとなっておりますので、どうぞ皆様この機会にお味を見てみてください。一皿1000円お釣りのないようにお願いいたします。お並びの際にはプラカードが掲げられておりますので、そちらからお並びいただくようお願いいたします。
생활력 엄청 강하십니다. 이게 먹고 살기 위한 <laughs> 생존에. 어제 오신 거죠? 어제 오셔갖고 좀 많이 둘러보셨어요?
야, 오늘부터 열어서 지금 둘러봤어요.
아니, 그러니까 뭐 다른 쪽들.
어제 도장케이에서 일루미네이션 그 축제 보고 왔어요.
예.
그 횡성농협 유통사업단 단장님이세요.
私の方からご紹介をさせていただきます。
아, 네, 안녕하세요. 네.
紹介し ます。
우리 재단 직원이세요. 우리 원희정님이시고,
エスティディオはスタジオ、ブエナオ ンダは直 訳するといい波 で、
우리 저 재단일, 그다음에 한우축제를 도맡아 책임지고 있는 디자이너,
아, 네.
つなげるといい感じのスタ
디자인 간지 대표세요. 권순도님.
아.
ジオ。その名前の通り、今日はノリノリで楽しく踊りたいと思います。
<laughs> 횡성한우축제 담당하고 있는 한성현입니다. 반갑습니다.
そして最初にオープ ニングダンスを続けて踊り、次にサルサの母と言われ るソン、そしてサルサの父と言わ れるルンバ、皆さん聞いたことが あると思うテキーラ と歌うマンボ、さらに
축제 전문 MC 출동 도날드가 간다의 도날드. 예. 오늘 횡성 한우 축제에 예, 담당하시는 분들하고 일본의 소축제는 과연 어느 정도인지 <laughs> 한번 이렇게 즐기려고 왔는데, 아니 딱 도착하시자마자 느낌이 어떠셨어요?
아, 부럽네요.
ルンバをミックスしたルン バ
일단
제일 부러운 점이 어떤 점이세요?
サ ルサを踊 ります。
제일 부러운 게
その後は皆さん一緒に踊りましょう。が作る、そして
횡성한우축제가 더 좋으니까요.
아니 저는 솔직히 그런 생각 들었어요.
を ラ テンアレンジした楽曲で踊り、続いてちょっと昔に聞いたことがあると
여기에 축제하는 사람들이 할 일이 없겠구나. <laughs>
예.
思 うマカレ ナと歌いな
예, 이거 뭐 기존에 저걸로 다 들어와서 그냥 하는데,
예.
がら踊る曲を キューバアレンジした楽曲を踊って終わ りとなります。
근데 어찌됐든 간에 제가 딱 처음 내리면서 소장님하고 느꼈던 게 뭐였냐면, 와, 이건 엄청 먹겠구나.
全部 踊りは簡単です。ぜひ立って
예.
이 진짜 소축제네.
踊っていただきたいですが、
맞아요.
<laughs> 아니
座ったままでも結構ですので、
연기다, 연기.
농협이시니까.
ぜひ真
<laughs> 그렇지 않겠어요? 이 정도는 돼야 마음껏 먹을 수 있는.
あっという間 に終わ りますので、ぜひ一緒に楽し く踊って白老牛
이런 시설이 아무것도 없고
네.
肉 祭りを楽しみましょう。
아무런 격식도 없는 축제는 처음 봤어요, 진짜.
근데 사실 저는 뭐 아직 축제를 잘 모르지만 깊이가 없지만 이래야 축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それ ではよろしく お願いいたしま す。
그러니까 뭐 인위적으로 억지로 만들어진 거 쫓아다니는 게 아니라 내가 먹고 싶은 소 마음껏 먹으려고 오는 거. 오, 이게 진정한 축제일 것 같아요.
아니 이거
이 분위기일 것 같아. 이 분위기. 이렇게 맘 놓고 내 맘대로 막 먹을 수 있도록 하는 거. 야, 무대 공연도 보세요. 무대 공연. 야, 우리나라가 만약에 저렇게 무대 공연하고 있으면 사람들이 그럴 거야. 아무것도 하는 거 없다고. <laughs>
우리 윙바디예요. 윙바디에서 공연을 하는데, 우리 저기 도날드 얘기처럼 이렇게 공연하면 아무것도 안 한다고 얘기할 것 같아요.
아이고, 네네네. 야, 시원한 맥주를 드디어.
시원한 맥주 감사합니다.
야, 우리 구호 한번 외치죠. 횡성 한우 축제를 위하여로. 예, 횡성 한우 축제를 위하여. 야, 이 일본에 와서 횡성 한우 축제를 외치니까 좋네요.
가위가 없으니까 자, 한 절음, 한 절음.
그러니까 이게
자, 이렇게 먼저 한 절음 가위도 없고.
일단 중요한 건 다 구워졌어요.
먹을 수 있는 거의 최소한만.
일단은 뜨거워서 말을 못하겠고 약간 싱거워.
<laughs>
약간 싱거운데 씹으면 씹을수록 뭐 그냥 끝까지 싱겁다는 아닌 것 같아. 간이 배어 올라오는 느낌이야.
소금 받았는데?
근데 굳이 소금 안 필요할 것 같아.
아, 이런 게 한우 축제에 추가됐으면 좋겠다 정도?
한우 축제.
홍보라서요. 마술. 야!
오!
한우 축제.
야, 이거 저거네, 부채. 자, 보이십니까? 횡성 한우 축제 기념품. 예뻐요. 야, 이거 부채도 되고 바람 가리기도 되고 햇볕 가리기도 되고. 오, 좋아. 여기 지금 젊은 사람들이 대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게 만약에 인식이 달라지면 젊은 애들은 당연히 천막으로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운치 있어요.
다 이렇게 먹을 거야. 예. 한 번에 이렇게 바꾸기가 어렵다면 무슨 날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이런 분위기를 잘 익혀두세요. 이게 축제를 즐기는 어떤 분위기들이에요. 이렇게.
몇 날 몇 시에 오면 어찌됐든 이렇게 먹는 게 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한 10,000명이 모여서 구워 먹고 있다. 그러면 정말 기네스감이죠, 기네스감.
1874명이요.
예?
1874명이요? 아까 3명 갔어요.
아, 그러네요.
네.
1871명.
분위기는 정말 정말 부럽네. 야, 이거 좀 가까이 좀. 기름이 자글자글자글자글 하는데 큐브형.
맛있어. 이게 아까 거보다 맛있어.
야, 이거 뭔데 이렇게 부드럽지?
올해는 많이 바뀔 거예요.
야, 이게 자꾸 손이 가.
부위 감별이 다 되는 거죠?
그럼요.
등급 감별도 되나요?
그럼요.
이거는 등급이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쨌든 좋은 등급이에요.
얘는 한우가 아니잖아.
좋은 등급인데 횡성한우보다 조금 밑에 등급이네.
우리 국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맛있는 햄버거 스테이크 3장짜리, 5장짜리인데 요거 3장짜리.
함바크.
일단 본인이 사셨으니까 아이 빨리 한 입 드셔보세요.
아니요.
맛평가를 해주셔야죠.
아, 이러면서도 저기 MC 부탁하는 거지?
그런 식으로 얘기 좀 하지 마. 올해 내가 가겠지 설마. <laughs> 통으로 된 소를 바베큐를 해서 이렇게 해갖고 이거를 잘라서 판매를 하는 거야. 통으로 구우니까 잘 안 구워질 거잖아. 그래서 여기서 발골을 다 해서 저기서 한 번 다시 더 굽고 있는 거야. 여기 안에 지금 굽고 있는 거야. 여기서 발골해서 건네주면 저기서 다시 굽는 거지. 여기가 1번, 2번, 3번, 4번 해갖고 여기서 이제 마무리해갖고 담아서 판매하는 거야. 요만한 통 하나가 1,000엔이야, 1,000엔.
아.
대박이다, 대박. 저렇게 막 이렇게 해갖고 하는 것도 괜찮네, 그지?
그치, 상징적으로 우리도 저기 축제장에 하면 저기 먹거리, 그 팔도 먹거리 단장에서 통돼지 바베큐 해가지고 팔잖아, 그치?
그치. 분명히 나한테 한국 사람이 어마무시 많다고.
다 한국 사람이야.
그래. 아까 6명 있더라.
白老生まれの白老育ち。
짜잔. 횡성한우축제.
ザ・シャリーズと言います。よろし くお願いします。
횡성한우축제에 놀러 오시면 요렇게 아주 예쁜, 네,
지가?
はい、私たちは毎年このステージに出してもらっておりますけ ども、今日は白老牛に負けないぐらいいい味 を 出しながら演奏 をしたいと思っているんですけども、
예, 선물이 있는데 요거 동전 지갑이에요. 근데 요게 동전 지갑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짜잔, 마술, 마술. 야, 요거 우리 요즘을 살아가는 사람들한테 꼭 필요한 거 아니야? <laughs> 핸드폰 충전할 수 있는
아, 그치.
やっぱり白老牛には負けちゃうかな。
젠더들. 오, 요건 진짜 탐나겠다. 사람들 너무 좋아할 것 같아. 오늘의 하이라이트 마술쇼 하샤! 예! <laughs> 아, 정말 맛있는 먹거리들인데. 아, 私は韓国アナウンサーです. 韓国 규니쿠마츠리 same 祭り 횡성. Understand? 횡성. 서울. You know 서울?韓国 서울? Same 횡성. 강원도 winter. 강원도 winter 평창. 올림픽. 횡성. 매직고. 횡성 한우 축제. 아, プレゼント, プレゼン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の shiraoi_규니쿠마츠리ですけども、今年で29 回っているんですけども、今回はメンバーのですね、阿部秀ちゃんがちょっと都合が悪くて、
오, 좋지. 韓国규니쿠마츠리, 韓国규니쿠마츠리, 횡성, 횡성, 韓国횡성, 횡성 한우 축제.
ちょっと体の調子が悪いとかそういうことじゃないんですけども、なんか100年に1回の行事のために、
오, 아,
性格はね、性格も顔も悪くないんですけども、ちょっと今日、100 年祭という ことで、青森の方に、来まして、それでもうギターをやっているまるちゃんが、なんかちょっと夜釣りをしたって聞いたもんですからね、喉の方大丈夫かな、すごく心配、みんな心
횡성 한우 축제. I say 횡성 한우 축제. 오케이? 오케이. 횡성 한우 축제. 이왕에 주는 거 제대로. 횡성
Water tissue.
配ですよね。
water tissue.
あ、大丈夫ですか。すいません、それじゃあ。
너무 가시면 이거는 한번 좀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드세요?
예, 그러니까 횡성한우는 어차피 뭐 맛으로는 인정을 받았잖아요.
네.
그러니까 맛은 이미 느꼈고 그 이외의 재미를 위해서 먹는 즐거움을 좀 더 선사해볼 생각이에요. 횡성 한우는 먹어야죠.
그러면 횡성 한우 축제도 얘네처럼 먹는 축제다.
먹는 축제.
그러면 횡성 한우의 올해 이런 분위기를 확실히 기대해도 되는 거예요?
예, 이거보다 더 업그레이드를 시킬 겁니다.
업그레이드. 횡성 한우 축제로 오세요! 야, 이제 배가 불러서 그런지 사실 처음에 왔을 때 와 했던 게 솔직히 조금은 이제 감흥이 떨어졌어. 근데 야, 여전히 대단하네. 형은 솔직히 어땠어? 정말 부러웠어?
난 부럽지.
어떤 면에서 부러워?
이렇게 자유롭게 막 먹는 게 얼마나 좋은데.
분위기 좋다. 와인 쫙 마시면서.
今日この会場ではなんと松阪牛も。
자, 시라오이 규니츠 마츠리에서 정말 예, 원 없이 소고기 구워 먹었고요. 야, 너무 좋지 않나요? 이렇게 쫙 펼쳐져서 구워 먹는 모습. 자, 횡성 한우 축제에서도 가을에 요 분위기 즐겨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10월에는 횡성 한우로 오셔야 됩니다.